네, 반갑습니다. 경원저씨입니다. 새로운 게스트 촬영을 위해서 나왔고요, 밖에. 오늘 갈 곳은 바다횟집이라는 곳인데, 여기는 혜연이 편에서 저희가 포장을 해서 나왔던 곳이기도 하고, 여기의 특징은 회를 좀 두툼하게 썰어주신다 라는 특징이 있고요. 바로 이곳입니다. 네, 바다횟집이라는 곳이고, 그리고 오래돼서 분위기도 좋고. 하여튼, 아, 오늘 게스트는 우리 스테파 발레 코치 한성우 친구고요. 성우에 대해서 잘 대화를 해보고 재밌게 촬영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따 봅시다. 안녕. 오늘은 저번에 에이비티 안주원 무용수에 이어 동기 한성우 스테파 발레 코치 환영합니다.
동기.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시죠. 내가 하- 하긴 했지만.
어, 저는 어, 뉴욕의 아메리칸 발레 시어터에서 솔리스트로 활동하고 있고 스테이지 파이터 나왔던 데서 코치 마스터도 했었고 한성우라고 합니다.
야, 한잔 합시다. 오케이. 소매 괜찮나요?
아, 한 잔 따라 주시죠.
오케이.
게스트 한번. 보니까 애들이 이렇게 술들을 사들고 들어오더라고.
어, 빈손이네?
그래가지고 내가 아, 어?
어?
그래서 내가 이제 아, 나도 사들고 들어와야 될까 해가지고 이제 주류 마트를 갔어.
<laughs> 음.
근데 너무 주류 마트가 작아가지고 막, 막 살 게 없더라고.
아, 괜찮아.
그리고 이제 봐봐, 벌써 나만 해도 나오기 전에 아, 술 사들고 들어가야 되나? 하잖아.
음.
그런 악습을 이제 또 내가 <laughs> 없애줘야지.
음.
또 뒤에 나오는 사람들은 또 뒤에 나온 사람들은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다고.
어, 그거 왜 악습이라고 하는 거지? 아, 그것도 맞긴 해.
나 경원, 아, 경원저씨 나오고 싶은데 안 사들고 가면 좀 민망하지 않을까?
음, 그치.
총대 매주는 거지. 짠! 감사합니다.
내가 일단 먹읍시다.
어, 먹자 먹자.
일단 먹으면서 얘기합시다. 일단은 맛있게 먹고.
오케이 오케이.
너 밥 먹었니?
두툼한 거.
오늘?
응?
밥 먹었어?
밥 안 먹었어. 안 먹고 왔어.
나 빈속이야.
어, 빈속이야 빈속. 어제도 주원이랑 술 먹어가지고 아침에 막 어, 너무 힘들다.
음, 와,
음,
죽여줘.
음. 나 회를 진짜 좋아하는데.
아, 그래?
음.
다행이다. 주원이도 미국에서 회 잘 못 먹는다고 막 와서 항상 오면은 뭐 노량진 가자, 뭐 어디 수산시장 가자 항상 그러거든.
어. 음. 맞아. 요, 요런, 요런 한국식 회가 없으니까 미국의 일식 스타일 약간 사시미 이렇게 얇게 떠주고 약간 이런 거.
음, 음,
그리고 이런 광어 우럭 먹기는 쉽지 않아.
여기는 바다횟집이라는 곳이고 혜연이 편에서 나왔던 그 횟집인데, 어, 여기의 특징 항상 회 자체를 두껍게 썰어주는 참 매력적인 곳이고, 포장해서 먹어도 맛은 있지만 매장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다고 저 같은 경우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기도 가게 오래된 것 같아요. 얼마나 오래된지 나도 잘 모르겠어. 근데 가게만 <laughs> 봐도 뭐 몇 년 되고 이런 수준이 아니고 몇십 년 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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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전에 집이 이 근처에 있을 때 내가 여기 돌아다니다가, 아니 매장 안에 어르신들만 계시는 거야. 어, 어, 그치.
여기 원래 어르신들이 계신 곳이 맛집이잖아. 어.
근데 딱 느낌이, 어, 초기 올 때 있잖아. 어, 여기 맛있겠다.
음, 음, 음.
그래서 아, 와봐야지 와봐야지 하다가 결국에는 좀 늦게 왔는데 보고 완전 만족했지.
어, 근데 어, 비주얼이 장난 아니야.
괜찮, 괜찮지. 아,
이런 비주얼 보기 힘들어.
그치.
횟집 가서.
아, 그치, 그치, 그치.
요새는 진짜, 요새는 특히 더.
맞아. 이 메뉴가 저거야. 스페셜.
음, 음.
인당, 인당 시킨 거. 뭐 따로따로 시킨 게 아니라, 광어우럭 저런 거 시킨 게 아니라 바다 스페셜.
인당 삼만 오천?
어, 한번 먹자.
이게 인당 삼만 오천이야? 아, 좋다.
음, 좋지.
차 타고 올만한데?
네.
음. 아니, 아, 아주 진행을 잘하더라고. 내가 유튜브를 보니까 진행을 잘하더라고.
오늘은 코치님 진행에 따라가야죠.
어. 코치님 진행할 게 없습니다, 저는. 그지?
스테파 얘기나 먼저 할까?
그래, 해봐.
그걸 맨 처음 질문은 저는 이걸 먼저 하고, 섭외는 어떻게 들어왔었어요?
어, 잠깐만. 어, 기억이 잠깐만 안 나. 내가 기억력이 안 좋아가지고.
길 가다가 그냥, 어?
아니, 아니야. 서, 섭외가 인스타그램으로 연락이 오셨던 것 같아.
아, 그때 참가자였어?
아니면 카톡으로, 카톡으로 오셨나?
아니면은 참가자였어? 아니?
아니야. 참가자 아니었던 것 같아.
음,
누구한테 나를 추천을 받으셔서 연락을 드렸, 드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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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 문자를 받아가지고 이제 엠넷에서 이제 이런 방송을 기획을 하고 촬영을 이제 할 건데, 근데 나는 되게 마지막에 섭외가 됐다라고 내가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별이가, 별이가 나를 추천해줬다고 그쪽 작가분께서 얘기를 해주셨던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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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래서 아, 그러냐고. 그래서 내가 마침 휴가를 딱 들어갈 때 휴가가 맞았어.
음,
하겠습니다 한 거지.
음, 음, 음,
그래가지고 근데 나는 원래 이렇게 이거를 촬영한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당연히 마스터 뭐 코치님으로 나오실 거다라고 했을 때 나는 나 참가자 하고 싶다.
음, 어. 아, 진짜로?
어, 저는 참가자 하고 싶은데요 이랬어.
대박.
그랬더니 안 된대.
왜, 왜 안 된대?
나이가 너무 많대.
<laughs> 난 뭐야?
모르겠어. <laughs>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어 왜요? 그랬더니 아, 이게 이 참가 댄, 댄서분들은 약간 이십 대 초반으로 이십 대 초반으로 이제 참가자들을 꾸릴 예정이라고 하셨, 그랬던 것 같아.
음. 아, 아, 맞아. 그게, 어, 응. 처음에 기획 의도였어. 아,
나한테 코치님은 나이가 서른이 넘으셔가지고 참가자는 안 된대.
음.
그리고 내 경력이랑 이런 걸 고려했을 때 마스터로 나와주시는 게 좋겠다고 하셨던 것 같아.
응. 아, 아, 아.
그래서 나는 그래가지고 내가 아, 저 근데 너무 참가자로 나가고 싶다 그랬는데 안 됐어.
응,
안 되고 나서 나도 사실 누가 나오는지를 몰랐어. 댄서들이
아예 아무도 몰랐어요.
아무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저는 성격이 이래요. 경원 형도 이게 섭외가 전화 왔을 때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
응,
약간 제가 항상 듣는 말이 그거예요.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 그러니까 막, 막 연락을 막 잘 주고받고 막 카톡을 막 자주 하고 이러지를 않아요. 누구 어, 모든 모든 사람들과.
응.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할 때도 저는 그냥 아, 네 하고 그러면은 칠월인가 우리 언제 찍었지? 칠월인가 뭐 그때 언제든지 이때 이때 촬영 날짜 시작할 겁니다 하고 네 하고 쭉 그냥 시간이 그냥 흐르고 이제 나가기 전에 어디서 촬영하죠?
그쯤, 응.
약간 이런 정도?
어, 어,
어, 촬영 장소가 어디죠?
음.
약간 이런 정도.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막 누가 나와요? 뭐 참가자는 누구예요?
어,
이런 거를 아예 묻지를 않아요, 저는. 그리고 같은 코치님들도 누군지를 몰라.
어,
저는 대기실에 가가지고 이제 어,
어.
인사하는구나. 어, 형, 호영이 형, 어, 주원 쌤, 뭐 이렇게, 어,
어, 어, 형, 형, 어, 어, 선생님, 뭐 이렇게 하고 이제 아, 그럼 댄서는 누가 나올까? 근데 나는 이제 머릿속으로는 그래도 우리 예종, 우리, 우리 예종 나왔잖아.
어,
그러니까 아, 예종 후배들이 그래도 발레를 잘 하니까 예종 후배들이 많이 나오지 않았을까 하고 뭐, 뭐 이렇게 메이크업 하고 이제 자, 심사위원분들 들어, 들어가실게요 하고 들어가는데 경원 형이 <laughs> 갑자기 경원 형이 서 있는 거예요.
<laughs> 어,
그게 제일 먼저 보였어요?
네. 그래서 우리 눈 마주치고 이렇게 보고 있었잖아.
아, 아,
그래서 저는 이렇게 웃음을 참지를 못해요. 원래 성격이 웃음이 많아가지고 편집돼서 이제 내 표정은 안 나갔겠지만 계속 어 보면서
응. 아, 난 보고 있었지. 응.
웃긴 거, 뭐 너무 웃긴 거야.
음.
갑자기 경원 형이 저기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야. 근데 그 경원 형의 그, 그 초롱초롱한 눈빛이 있어요.
어, 음, 아,
우리만 그, 그 경원 형이 이렇게 이렇게 진지하게 보는 그 초롱초롱한 눈빛이 있는데 그걸 보는데 웃음이 안 참아지는 거예요.
아, 음.
그걸 보다가 어, 너무 웃긴 거야. 그래서 딱 그랬는데 옆에 태석이 형이 있는 거야.
아, <laughs> 맞아.
경원 형을 먼저 보고 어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 성욱이도 보이고 다 보였는데 옆에 태석이 형이 있는 거야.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태석이 형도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야. 내가 그때 웃음을 못 참아가지고 혼자 이걸 얼마나 했는지 모른다니까.
음. 민찬이 형은 못 봤어?
아, 봤지. 나 나중에 봤어.
봤지. 응, 나중에.
형 형님도 봤는데 이제 형님은 이제 우리보다 더 더 선배님이시니까 이제
아니, 임, 음, 음, 위지, 훨씬 위지. 아니, 임팩트가 센 게, 나랑 성우랑 태석이 형 우리보다 한 학년 위인데, 태석이 형 일 년 휴학해가지고 우리랑 학교를 같이 다녔어.
학교를 같이 다녔어요.
모든 스케줄을 우리랑 다 같이 해가지고 동기란 말이야, 거의 느낌이 그냥.
맞아, 태석이 형이. 음.
어, 학번만.
학번만 높은데 수업은 다 같이 듣는.
학번은 태석이 형이 공구 학번.
공구구.
우리는 십학번인데 이제 태석이 형이 휴학해서 우리랑 같이 수업을 다 다녔죠.
일공이오. 어, 일 년 후학해서. 그치. 그래서 완전히 친하게 다녔단 말이야. <laughs> 근데 서로 누가 나온지도 모르는데 이게 발레 코치님 등장하십니다. 이렇게 피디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아, 이제 뭐 대충 우리도 머릿속에 그림을 그리고 있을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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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발레 코치면 이제 발레계에서, 한국 발레계에서 조금 좀 위에 나이 연령도 있으시고 이제 좀 업종도 있으신 분들이 나오시겠구나. 누가 나올까 이렇게 보고 있는데 뭐 주원쌤이 먼저 나오셨나? 아, 누가 먼저 나왔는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누가 나오시고 근데 얘가 나오는 거야.
어, 어, 어. 그러니까 나도 내 머릿속에는 참가자들은 다 연령대가 이십 대 초반일 거라고 했으니까 이제 나도 어, 나름 뭐 심사위원 그 분들 중에는 나이가 막내지만 나가면서 어, 좀 진중한 모습으로 가야겠다 이러면서 무표정으로 딱 들어갔는데 <laughs> 경원이 형이 띵 딱 서 있는 거 보고 내가 진짜 응?
음. 어, 완전히 어리고, 어. 음. 어.
그 있잖아, 짤 그 무한도전에 보면 정, 정형돈 그분이 그 어, 형이 거기서 왜 나와?
어. 아, <laughs> 아, 그 몰래카메라.
그 짤 알아? 어, 어, 나 그거 응? 왜, 왜 경원이 형이 여기 있지?
스테이지 파이터 그 촬영했을 때 세트장도 다 만들고 카메라가 막 한 삼십 대가 있잖아.
응. 그치.
그러면 이게 생각보다 몰입이 안 될 수가 없어.
진짜 나도 꼭 놀랐어.
이 상황에, 이 상황이 약간 완전 몰입이 돼.
음, 그러니까.
그걸 만들어버려.
어, 어,
그냥 우리가 티비 보듯이 아, 이 사람들 뭐 이렇게 가볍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그 상황에, 그 딱 환경에 있으면 몰입이 완전 된단 말이야.
어, 어,
그래서 되게 자기가 할 수 있는 거가 뭔지 막 계속 생각하게 되고 뭔가 진짜 약간 카메라 없이 응.
어. 제가 아까, 제가 아까 말했던 그 초롱초롱한 눈빛이라는 게 이렇게 막 이글이글한 그 눈빛으로 막 이렇게 발레리노처럼 서 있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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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그게 너무 웃긴 거야.
아, 발레리노처럼 왜냐면 우리가 그, 그 태만 배웠잖아.
어!
태를 배우잖아, 발레 할 때는. 그걸 위해서 계속 하잖아, 무대에서.
아, 나 그걸 보고 진짜, 아, 너무 내가 이제 웃음을 못 참아가지고.
응. 아, 나는 근데 이렇게 성우 딱 들어오는 거 보고 나는 조금 멋있, 약간 멋있다고, 나 성우 보면서 그게 멋있다고 느낀 적 많이 없거든? 무대에서 얘가 막 잘하고 막 이럴 때는 와, 진짜 잘한다, 멋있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냥 뭐 우리가 무대 밖에서 봤을 때 그냥 형 동생, 친한 형 동생이냐.
완전 친구니까.
그러니까 근데 들어오는 거 근데 뭔가 어, 약간 뭉클한 거야. 어우, 성우가 나보다 한 살도 어리고 내가 나 형, 형 이랬던 놈이 아, 이렇게 등장하니까 멋있는 거야, 뭔가.
음, 음, 음,
그래서 약간 아, 이거 약간 울컥 해가지고 아, 이거 울겠는데 이래서 그냥 꾹 참았지.
음, 음. 어. 그래서 그 초롱초롱한 눈빛이 나왔구나.
어, 꾹 참았지. 아, 그랬나 보다.
어, 이글이글한 눈빛으로 눈을 이렇게 막 부릅뜨고 있더라고요.
어,
이렇게.
음, 음.
막 이렇게. 그래서 내가 나는 몰랐지.
좀 참았어.
그런 감정을 모르니까.
어, 난 참고 있었어.
어. 나는 몰입을 하려고 나갔는데 형 보고 몰입이 다 깨졌어.
좋았고. 다 깨졌어.
그냥 몰입이 다 깨졌어.
아, 나는 이거 촬영하면서 몰입이 많이 깨진 적이 많아.
아, 아, 그치.
그리고 촬영하면서 느꼈겠지만 저는 막 말을 하는 걸 좋아하고
응, 응, 응.
음,
남들을 웃기는 거를 원체 좋아하는데, 그래서 막 코멘트 할 때도 막 웃긴 말하고 막,
그치, 그치.
맞아.
막 했는데 이제 뭐 편집 많이 됐지만, 아, 나는 그 몰입이 다 깨지더라고.
어,
근데, 근데 딱 그걸 형을 봤을 때 무슨 생각이 딱 들었는 줄 알아? 우리 경원이 형 캐릭터 하나
어. 만들어주자.
잡아줘야겠다.
응,
어차피 무용은 잘하는 거는 다 아니까.
응, 응.
그 머릿속에 희한하게 그 머릿속에 그 생각이 빡, 어?
어, 근데 그게 들었어?
아니, 그게 빡 들대.
그게 딱 들었어? 어, 진짜?
어, 그러니까 이게 내가 다른 경영 프로그램 이런 거를 가끔 봤단 말이야.
응,
뭐 힙합 프로그램도 보고 뭐 스우파 이런 것도 보고 할 때 당연히 다 잘하겠지.
응, 응.
나온 사람들 다 잘하는 사람들이니까 데려다 놨겠지.
그치, 그치.
근데 그 중에서도 누구는 이미지 나빠지고 누구는 잘 되고.
어, 그렇, 그렇지.
근데 이게 어떻게 포장해 되고 약간 이런 게 되게 크잖아.
응.
근데 모르겠어. 그냥 문득 경원이 형
음,
위해주자. 뭔가 챙겨주자 같은 느낌?
뭐 약간 그런 생, 뭐 약간 그런 생각이 갑자기 확 들더라고.
응, 응.
그리고 워낙 캐릭터가 있잖아요.
학교 다니고 이럴 때 내가 한번 고시원에 살고 있을 때 이게 혼자 있는데 갑자기 여기 위가 너무 아픈 거야.
고시원 살 때 경원이 형.
그래서 어, 어, 내가 그래서 아, 누구한테 전화하지 하다가 그래도 딱 생각난 게 성우가 생각이 나가지고 성우한테 어 전화를 했어 내가.
어, 맞아. 어, 그때 옛날에 우리 친했어요.
야, 성우야, 형 진짜 죽을 것 같다. 나 그 고통을 처음 느껴봤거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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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야, 성우야, 형, 나 진짜 죽을 것 같다. 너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니까 야, 어디야? 빨리 갈게 해서 왔어. 그리고 이제 앰뷸런스 부르고 앰뷸런스 타고 갔어.
맞아,
우리가 앰뷸런스 타고 병원으로 갔어.
맞아.
병원으로 가서 이제 뭐야 접수를 해야 되잖아.
그렇지.
응급 접수를 하러 딱 갔는데 어, 한 돈이 십몇만 원을 내야 된대. 이걸 접수를 해버리면 어, 이십 얼마를 내야 된대.
이십 얼마
그래가지고 어, 그 금액을 딱 듣고 싹 나와버리더라고.
기억이 나는 것 같아. 십오인가 이십. 어, 그러니까 아니, 아니 이게 지금 이렇게 빠르게 말해서 그런데 제가 전화를 학교에서 이제 연습이 끝나고 학교에서 연습 끝나고 예술의 전당을 가로지르는 길에 전화가 경원이 형한테 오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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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전화를 받았지. 받았는데 정말 목소리가 사람의 이런 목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응,
이 수화기 너머로
어, 아, 진짜 절박했어. 어, 어,
진짜 그 지금은 이렇게 그냥 성우야 나 배가 너무 아파 이렇게 얘기해서 그렇지 막 뭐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왜, 왜 뭔데 이랬더니 난 지금 너무 아파, 난 너무 아파 뭐 이러는 거예요.
응, 응, 어, 어,
그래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이제 어딘데 어딘데 이랬더니 아, 나 지금 고시원 고시원 이렇게 하면서 갑자기 전화가 뚝 끊어진 거예요.
응, 응,
근데 이제 나는 이제 어디 살고 있는지를 아니까 겁나 뛰어가가지고 막 뛰어갔더니 내가 본 장면이 이거였어.
어,
이 문을 열었는데 경원이 형이 정말 문고리를 이렇게 잡고 연, 이 문고리에 경원이 형이 손이 달려있고 이렇게 땅에서 이렇게 쓰러져 있더라고요.
어, 맞아. 진짜로.
문고리를 <laughs> 열고 싶었나 봐.
나 병원을 가고 싶었나 봐. 너무 아팠나 봐 정말. 내가 그때 그래가지고 이제 앰뷸런스가 와가지고 경원이 막 하면서 진짜 막 하면서 이제 앰뷸런스 가서 성모병원 성모병원 가가지고 경원이 형이 이제 막 이제 이거 들것에 탁 해가지고 탁 들어갔어요.
어,
들어갔는데 겨- 검사를 들어가야 되잖아요.
음.
이제 뭐 피 검사도 하고 뭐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갑, 갑자기 경원이 형이 그 검사를 안 받고 갑자기 그 계산하는 대로 갑자기 걸어가는 거예요.
먼저, 어,
그 맨 앞에 카운터로.
어, 어,
형 왜 어디가? 이랬더니 아 잠깐만 있어봐 이래가지고 갔는데 경원이 형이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더니 갑자기 나한테 와서 가자 이러는 거예요. 갑자기 갑자기 가재.
어,
그래서 아 뭔 소리야 지금 이제 검사 한다는데 이랬더니 아니야 아니야 성호야 가자 가자 이래. 그래가지고 왜 그러는데 이랬더니 뭐 이십만 원인가 내야 된대.
그치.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아 형 빨리 이거 일단 내더라도 하자. 그냥 내 걸로 내 이래. 내가 낼게 그랬더니 경원이 형이 그 당시에 저- 남한테 빚지는 거를 싫어했어요.
음.
항상 뭐라 그래야 되지? 그러니까 빚지는 걸 별로 안 좋아했어.
민폐 끼치는, 아, 어,
내, 어, 민폐 끼치는 걸 안 좋아했어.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으면 하고 내가 못하는 것들은 나는 하지 않겠다.
음,
약간 이런 성격이 강해가지고 내가 이제 아 형 그래도 아픈데 검사를 해야지. 근데 갑자기 막 나 괜찮대. 그리고 너무 그 전에 진짜 막 허리도 못 폈는데 갑자기 이렇게 멀뚱히 <laughs> 서가지고 정말 말끔한 표정을 지으면서 자기 괜찮다는 거예요.
음, 음,
자기 괜찮대. 성호야 나 괜찮으니까 가자 이래서 아 형 내고 그냥 검사를 받아야 된다니까 이거 뭔지 모르잖아 이랬는데 끝까지 끝까지 그거를 계산을 못하게 하고 걸어 나가더라고.
음, 음. 어, 그치. 어.
응급실에서. 그 내가 그 뒷모습을 보면서 내가 나중에 나가서 중에 생각을 해보니까 아 그냥 내가 결제를 했어야 되는데 나는 또 나보다 한 살 형이고 그때 당시에는 아 형이 싫어하는데 내가 또 이걸 결제하면 또 경원이 형이 또 뭐 약간 그런 거일지도 모르겠지만 그냥 일단 경원이 형이 싫어하니까 내일 가도 되니까 병원.
아, 어, 또 자존심 상할 수도 있고, 음, 음,
내가 그래 그냥 나가버리더라고.
그치, 그치. 음,
그래가지고 내가 그 뒷모습을 보면서 따라갔죠 이제.
음, 음.
형 같이 가자 이러면서.
음. 아니, 나도 약간 반신반의 했던 게, 아니, 그렇게 죽을 듯이 아팠는데, 금액을 듣고 사라졌잖아, 이 통증이.
어, 갑자기 안 아프대.
근데, 나도 무서운 거야. 아니, 이럴 수가 있나? 이렇게 극과 극일 수가 있나?
어.
그래서 너한테 막 하고 했어요. 아, 근데 좀 진짜 괜찮아졌거든?
어, 어, 어,
뭔가 갑자기 돈 얘기 듣고, 어, 진짜 괜찮아진 것 같아. 그래서 나갔는데, 나도 이제 집에 너 집 가고 나 집 가야 되잖아.
어. 어.
집에 있다 또 이러면 또 와야 될 거 아니야. 약간 이런 걱정들을 하겠는데, 다행히 심해지지 않았어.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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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이후로 크게 뭐 이상은 없었는데,
응, 응. 아, 그- 그리고 경원이 형 이제 형 택시 타고 가라고 <laughs> 가자 했는데 걸어가는 거예요.
<laughs> 걸어갔지.
근데 나는 집이 그 성모병원 바로 뒤에서 이렇게 걸어 올라가면 우리 아파트인데 나는 이제 일로 걸어가서 집에 가야 되는데 경원이 형이 형 택시 타고 가라니까 이랬더니 경원이 형이 괜찮아 들어가 하면서 그 그 우리 동네 얘기로 하면 그 삼호가든 사거리라고 있어요.
가깝지. 음. 음. 성에 들어가. 고마, 고마웠어.
거기까지 쫙 걸어가는 거야. 내가 그걸 보면서 아, 경원이 형 아프면 어떡하나 이랬는데 또 어리니까 집에 가야지.
아.
이러면서 또 집에 가고.
<laughs> 그치, 그치, 그치. 아, 맞아, 맞아. 와.
그 사건이 아직도 기억이 남아. 그 기억. 그 경원이 형이 이렇게 문고리를 잡고 이렇게.
어. 어. 아, 나 근데 되게 위로됐었어. 그, 아마 본능적으로 성우한테 연락해야 된다라는 약간 그 느낌이 있었는데, 그게 이 성우의 이 성우 성격이 되게 사람들하고 잘 지내고 조금 따뜻하고 항상 진지하지 않고 좀 유머러스한 거 섞으면서 막 이렇게 성격이 있거든.
그때 엄- 엄청 뛰어갔지.
그러니까 그게 그런 사람이 내 옆에 있어야 된다라는 약간 그 생각이 있었나 봐.
음,
어, 이렇게 위로해주면서도 이렇게 뭔가 좀 든든하게 그런 느낌이 있는 사람 원했나 봐.
그렇지. 어, 그럴 수 있어. 앰뷸런스 타고 가면서도 괜찮아? 뭐 아픈 거 맞아?
<laughs> 어, 약간 좀, 어, <laughs> 장난도 좀 쳐주고.
어, 아픈 거 맞아? 뭐, 어, 맞아, 맞아.
어.
아픈 거 맞지? 뭐 이러면서.
하여튼. 아, 근데 이 얘기가 왜 나냐면, 요, 이런 뭔가 좀 극적인 일이 있, 고 막 그랬어가지고, 우연찮게 봤을 때 좀 더 애틋한 감정이 확 나온다는 거지.
음, 음. 그렇지. 아, 그리고 뭐 대학교 다닐 때도 맨날 그치?
응. 응.
맨날 놀고 혼나기도 맨날 같이 혼나고.
아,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야, 이거 전복 한번 먹어봐라. 전복 맛있다. 근데 이거 지금, 아, 이게 뜨거울 때 먹었어야 되네.
재밌었는데. 그때가 재밌었는데.
음.
아까도 좀 플레이어로 나와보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네.
이 무대는 한번 내가 해봤으면 했다라는 무대 있어요?
미션!
음. 뭐 작품이 됐든
미션이라고 하는 게 나을 거야. 음. 기억도 잘 안 날 것 같은데.
어, 왜, 어,
아,
<laughs> 아까
어디다
기억이, 아, 응, 응.
얘기하는 거 보니까,
아, 근데 나는 그 제일 처음에 했던 그 발레 클래스 하는 거 있잖아.
응, 응.
그거를 내가 해서 제대로 한번 보여줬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 나중에는. 근데, 아, 그때 너무 댄서들이 피곤, 힘들어가지고, 마지막에 이 그랑 피루엣 도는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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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파트를 원래 남자들은 열여섯 카운트 정도 돌아요. 근데 그걸 내가 서른두 카운트를 돌으라고 짰어.
한번 계속.
그거를 사실 다 할 수 있어요.
응.
서른두 바퀴 다 돼. 그런 실력들이 다 되는데 그거를 돌기 직전까지 편집이 돼서 짧게 나왔겠지만 정말 이 한 스텝을 막 네 번 반복하고 바를 처음부터 센터 그 끝까지 매 스텝을 원래는 한 번 하고 그냥 다음 스텝하고 한 번 하고 다음 스텝하고 이게 아니라 같은 스텝을 네 번씩 계속 반복하니까 사람들이 다리가 다 풀려버려가지고 아, 왜 그 그랑피루에서 서른두 바퀴를 돌리냐 애들을.
엄청 했지. 응, 응. 그치, 그치. 응, 맞아. 응,
끝나고 나서 방송이 나오고 나서 너무 그건 무리한 부탁이 아니었는가 그러는 거야.
음,
그래서 아니다, 그거 다 할 수 있는 건데 거기까지 가기가 너무 혹독했다.
음. 아, 그치, 그치.
그렇잖아.
엄청 힘들었지.
그게 나는 아쉬웠던 거지.
음.
음.
그리고 거기가 에어컨을 진짜 세게 틀어놨거든?
진짜 춥고.
몸이 계속
우리는 타이즈만 입고 있잖아.
그렇죠. 우린 몸이 따뜻해야 되는데.
타이즈만 입고, 그리고 대기를 이제 A, B, C, D 그룹이 다 있는데 A 그룹 할 때 D 그룹은 B, C까지 계속 기다려야 돼. 옆에서 그냥 그거 타이즈 입은 상태로. 와, 그러니까 이게 몸이 근육이 이게 뭐 좀 열이 있는 상태여야 되는데 없는 상태로 뭐 계속 첫 번째 베리에이션, 첫 번째 또 하고 첫 번째 또 하고 계속 반복되니까 이 근육이 멀쩡할 수가 있나?
그러니까.
쉽지가 않지. 따뜻하게 뭐라도 입고 있을 수 있었으면 조금 나을 수도 있겠지.
음. 그렇지. 아니 근데 그치. 근데 근데 발레를 정말 발레인 거를 보여줄 수 있었던 파트가 사실 좋고 그때였던 것 같은데 그 뒤로는 이제 살짝 약간 다 섞이면서 약간 컨템포러리한 움직임들을 많이 하니까 조금 그게 조금 아쉽긴 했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면 아 내가 참가자로 나가가지고 저 발레 클래스 한번 제대로.
첫 번째. 어, 맞아. 나도 좋았어. 그, 음, 음, 그치, 그치. 응, 응.
근데 사실 그땐 제가 또 허리 부상 중이었었어가지고 사실 허리 부상을 오래 알아가지고 한 일 년 아예 풀로 그냥 어 깔끔하게 쉬었지.
음, 아, 아, 그래? 에비티에서?
그냥 바를 아예 안 잡고 일 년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한국에, 한국에 공연 왔을 때도 허리가 아파가지고.
<gasps> 와, 엄청 쉬었네. 음,
그렇지. 근데 허리가 아프니까 정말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
아무것도 못하지. 아무것도 못하지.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이 허리 아픈 거 난 진짜 내가 무용을 하면서 크게 부상을 당해본 적이 없어.
음,
한 번도 부상을 크게 겪어본 적이 없어요.
음.
뭐 발목이 막 뼈가 어떻게 됐다거나 뭐 발목이 어떻게 됐다거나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뭐 인대가 어떻게 그런 적이 정말 한 번도 없었는데 딱 허리가 한 번 리허설을 하는데 윽! 정말 이렇게 억! 하는데 정말 아예 못 움직이겠더라고. 그냥 그 자리에서 이렇게 땅으로 이렇게 어 막 할 정도로 누울 정도로.
병명이 뭐야?
디스크 뿍.
디스크
어, 어, 터지는 거 뿍.
아, 디스크 튀어나온.
정말 이렇게
그거는 다 못.
와,
와 이게 이게 뭐지? 근데 그게 엄청 오래 걸더라고.
아, 그래.
회복이 엄청 느려. 그리고 막 뭐 시술하고 막 이런 거를 빨리 했으면 모르겠는데 그걸 안 하고 약간 자연적으로 약간 치유를
음,
불가능.
약간 그렇게 하- 하다 보니까 더 부상이 길어졌던 것 같아.
음, 음.
저도 디스크.
대학교 일 학년 처음 들어와서 성우는 그 영재 교육원? 그, 그거 예비학교.
예비학교 그 당시에 옛날에는 이름이
그래서 얘는 영재로 들어왔거든. 우리 나보다 한 살 어린데 같은 학년이잖아. 일 년 빨리 들어온 거야. 실력이 출중, 어, 실력이 좋으니까.
고삼을 안 하고.
그래서 나는 이제 발레하는 사람들을 나도 볼 거 아니야. 뭐 대전 예고 지방에 있었지만 뭐 영상도 보고 실제로 봤을 때 진짜 깜짝 놀란 게 최영규.
그리고 한성우. 영경은 뭐 워낙 진짜 안정적이게 다 잘하는데 나는 한성우, 성우 보고 진짜 놀랐던 건 아니 왜 이렇게 발레를 이렇게 쉽게 하지? 어떻게 이렇게 발레를 쉽게 쉽게 그냥 힘도 별로 안 들이고 테크닉이나 이런 걸 다 그냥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다 해버리는 거야 그냥. 그게 제일 의문이었어. 그 시, 그 시기에 이 대학교 일 학년 때.
음,
도대체 어떻게 그냥 이렇게 뭔가 빙판에 미끄러지듯이 그냥 이렇게 걸리는 것도 없이 발레 그냥 쑥 해가지고 다 끝내. 어떻게 이렇게 하지? 난 그게 제일 궁금했거든. 그래서 부상이 크게 막 있을 그런 움직임들이 아니었어. 뭐 갑자기 막 안 되는 거 그냥 어거지로 막 이런 스타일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어 그냥 그 발레 결대로 coordination대로 그냥 쭉 잘 가고.
그렇지. 막 힘을 줘서 하는 스타일이 아니었지. 그렇지. coordination이 좀 좋았던 것 같아.
어 맞아.
그냥 타고나길. coordination 자체가.
코디가 진짜 좋은 거야.
몸에 약간 그런
coordination이 뭐예요?
그 이제 음, 이런 뭐 야구로 너 야구 좋아하잖아.
협응력이라고 하나? 약간?
야구로 치면 이제 이게 이거 이거 공 던지는 것도 막 힘으로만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굉장히 자연스럽게.
음, 뭐 스텝 밟는 거부터 허리 돌아가고 뭐 어깨 돌아가고 손끝 나가고 이런 게 이제 아다구가 다다다다닥 맞아 떨어지는 되게 자연스럽게 약간 그런 느낌이겠지.
음, 음, 그런 느낌이야. 어, 맞아.
음, 나도 야구는 잘 모르니까.
어,
뭐 이거 공 치는 것도 막 힘으로만 이렇게 치는 게 아니잖아.
그렇지.
그 타이밍이랑 이런 것들을 써서 할 거 아니야.
음, 그렇지. 그러니까 어, 어거지적인 그런 불필요한 힘들을 안 주고 잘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렸을 때부터 해서.
음. 아, 그 감각이 이, 이 되게 좋았, 좋았던 것 같아. 그, 그때 내가 봤을 때.
그 어렸을 때는 그 감각이 좋았는데 나중에 또 커서 이제 성인이 돼서 막 생각해 보면 그게 그 감각이 너무 좋아가지고 실질적인 내가 파워로 막 춤을 안 춰도 동작들이 다 돼버리니까 그게 또 커서는 내가 스스로 또 마이너스라고 느꼈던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너무 스무스해.
그치.
그러니까 다이내믹한 그런 퍼포먼스가 어쩔 때는 필요한데
음,
음,
나는 그런 다이내믹한 퍼포먼스를 하려면 특정 구간에서 막 힘을 막 빡 주고 막 엑셀을 빡 밟고 막 차로 따지면
음.
음.
엑셀을 빡 밟아 얘가 팍 치고 나가고 약간 그런 게 있었어야 되는데 나는 그냥 항상 너무 스무스하게 되다 보니까 그 근육을 키울 타이밍을 놓쳤던 것 같아.
그치. 맞아, 맞아.
아,
그냥 너무 다 돼버리니까.
음. 이게 뭔가 안 돼야지.
안 돼야지 이걸 되게 하기 위해서 막 노력하고 막 힘주고 막 그러면서 막 또 막 거기서 나오는 또 그런 어떤 인체에서 내- 내뿜는 그런 에너지들이 있거든요.
그걸 되기 위해서, 어, 음, 어, 그치. 그런 걸 뭐, 뭐라고 해야 될까?
그, 그, 어, 그러니까 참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데 그러면서 형성이 되는 그런 또 에너지들이 있는데 그거는 조금 내가 어렸을 때 크면서 좀 missing했던 것 같아.
음,
나중에 내가 무용단 생활을 오래 하고
어,
춤을 내가 막 추면서 이제 점점 성숙해지면서 깨달는 점들은 그래서 이제 나중에 늦게나마 이제 뭐 조금 더 근력 운동도 조금 하고 약간 이렇게 하는 했던 거지.
음. 어, 그치. 참 매력이 달라. 그 이렇게 성우처럼 스무스하게 춤추는 사람은 또 그 매력이 있긴 한데 그 안 되는 거를 막 만들고 막 보완하고 막 그런 사람의 춤도 또 어마어마한 또 매력이.
그렇지, 그렇지. 다 이게 주관적이다 보니까 요건 요거대로 또 맛있고 요건 요거대로 또 맛있고 요건 요거대로 또 맛있고 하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으니까 그 포인트들을 많이 가진 무용수일수록 다채롭잖아요.
어, 아, 그치. 음, 그치, 그치.
무용수로 치면
보여줄 수 있는 퍼포먼스.
음,
보여줄 수 있는 퍼포먼스가 어쩔 땐 또 스무스하고 음. 어쩔 땐 또 다이나믹하고 어쩔 땐 또 막 포인트가 많았어야 되는데 내가 이제 지금에야 이제 많이 깨닫고 막 했지만 조금 초반에 어렸을 때는 그 다이내믹한 부분은 아예 거의 그냥 나는 항상 다 되니까 거기까지 신경을 못 썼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고.
그치. 음. 진짜 그거 되면, 그거 방금 네가 얘기한 것처럼 그거 다 되면 진짜 춤꾼이지. 진짜 이 사람도 이 사람 그 사람 진짜 슈퍼스타들 있잖아.
그렇지. 그랬으면은 막
뭐 발레 저번에 주원이 편에서 나왔던 뭐 앙헬 코엘라나 바르신코프 이런 사람들은 와 진짜 춤꾼이지.
그렇지. 바리시니코프는 그런 사람인 거지.
이 사람들은 발레리노라고 하기에는 너무 모든 자기가 그 춤을 다 잘 춰.
그렇지. 춤을 다 잘 춰. 맞아. 그 재능이야.
진짜 춤꾼인 것 같아.
타고나는 거야.
그거 완전히 리듬감 살려가지고 잘했을 거야.
그렇지, 그렇지.
예고.
몰라, 이렇게 하라면 얘기하면 진짜 안 믿을 수도 있는데 태어나서 저는 인생 걱정을 해본다거나 막 걱정을 해본 적이 진짜 거의 손에 꼽아요.
응, 응, 응. 그치, 그치.
그리고 뉴욕에 살잖아요. 뉴욕에 딱 그 브로드웨이 유니언 스퀘어 바로 앞에 브로드웨이 십구 가에 그 쫙 창문으로 해서 그 거기가 보여.
어,
항상 자연적으로 이 도파민이 좀 나오나 봐. 이 뇌하수체에서 나는.
어. 안 나와도 찾아.
어, 막 늦으면 그러면 늦은, 늦은 때 하는 또 재밌는 걸 찾아야지.
찾. 어, 어.
나는 또 남들을 웃기기, 웃기는 걸 또 좋아해. 이게 사람들이 나로 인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면은 나는 만족이야.
어.
어, 아, 내가 오늘 또 재밌게 잘, 잘 지내줬네. 이렇게 이런 건데 눈물 흘리고 너무 아프니까 바로 울고 학부모님들 다 웃고 갑자기 교수님이
<laughs> 어.